어떠세요?
말할 필요도 없죠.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도 한 말씀 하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네네. 하늘만큼 땅만큼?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를
아이, 그러면요. 지금은 바이러스 시대라 살아있음에 감사, 감사.
내년에 또 이 기회를 갖기를 원합니다.
네, me too예요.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세요, 회장님. 한 말씀 하세요. 마스크 벗으시고. 올해도 또 건강하게 또 바닷가에서 또 뵙습니다.
동심회 모든 회원들 금년도 건강하게 보내기 바랍니다.
네. 네네. 한 말씀.
찍어줘 여기.
아, 인터뷰 중이에요. 한 말씀 하세요.
아,
마스크 벗고 한 말씀씩 하세요.
수정 씨 너무 반갑고 아름다워요.
<laughs> 감사해요.
삐딱하게 서 있어, 섹시하게.
회장님 한 말씀 하세요.
파이팅.
영상이에요, 영상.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한 말씀 하세요. 국장님 한 말씀.
유튜브 하셔요?
아, 네네. 아니, 이거 마스크 벗고 국장님 한 말씀. 영상이에요.
예.
영상.
저는 제일 좋아하는 형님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네.
네.
그럼요. 아, 괜찮습니다.
아가씨 바빠요? 여기 인터뷰해야 되는데. 아유, 아가씨 자세가 섹시하네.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하세요. 영상이에요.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바다가 나오게 쓰겠습니다.
유튜브 하셔 수정 씨.
그 유튜브 올릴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네, 한 말씀씩 하세요. 선미 씨도 한마디 해요. 자, 바다가 나오게.
날이 너무 좋은 날 좋은 분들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네요.
네. 네. 네, 오늘 날씨가 어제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또
비가 좀 빨리 왔어야 되는데 비 오는 바람에
<laughs> 사랑 많이 받으려고 애가 타셨어요?
수고 많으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오늘도 뵙게 돼서 감사하고 반가웠습니다. 반가워요.
예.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국장님은 바쁘시구나. 오늘 동심회에서 을왕리 1박 2일 힐링 왔습니다. 힐링. 다들 이제 일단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숙소에 펜션에, 어울림 펜션에 짐을 푸신다 하십니다. 저도 뒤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을왕리에서 박수정입니다.